여러분, 매일 드시는 밥 한 그릇이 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밥을 지을 때 함께 넣으면 항암 효과를 높여주는 식재료 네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왜 이 재료들이 우리 몸에 좋은지 연구 결과까지 쉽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건강한 밥상 습관 함께 만들어 보아요. 첫 번째는 녹차물입니다. 흔히 밥은 물로 짓죠? 그런데 그 물을 녹차물로 바꾸면 어떨까요? 한국식품영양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백미 이백 그램 기준으로 녹차물을 넣어 밥을 지었더니 그냥 물로 지은 밥보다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 함량이 무려 사십 배나 많아졌다고 해요. 폴리페놀은 활성산소를 줄여서 세포 손상이나 암세포 생성을 막아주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녹차의 풍부한 플라보노이드는 디엔에이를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죠. 녹차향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은은하게 우린 물을 사용해 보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콩입니다. 밥을 지을 때 한 줌의 콩만 넣어도 이게 그냥 곡물이 아니라 건강한 밥 한 그릇이 되죠. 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암세포가 자라거나 퍼지는 걸 막아줍니다. 유방암, 난소암, 자궁내막암, 전립선암 같은 호르몬 관련 암 예방에 특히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콩을 불릴 때 생기는 하얀 거품, 혹시 그냥 버리시나요? 그 안엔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항산화 작용을 해주고 세포막을 보호해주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세 번째는 비트입니다. 붉은색이 강한 이 채소, 그냥 색만 진한 게 아니라 건강에도 아주 좋은 친구예요. 비트에는 베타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세포를 보호하고 암세포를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한국식품저장학회지에 따르면 비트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함량은 토마토나 마늘보다도 네 배나 많다고 해요. 밥을 지을 때 비트를 잘게 썰어서 함께 넣으면 은은한 단맛과 색감도 좋아서 식사 분위기도 한층 더 밝아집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우엉입니다. 우엉은 섬유질이 많아서 장 건강에 좋은 걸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암 예방에도 좋은 역할을 해요. 우엉 속에는 아연이 풍부해서 항산화 작용을 도와주고 끈적한 부분에 있는 리그닌이라는 성분은 발암물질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우엉은 식이섬유가 많아서 소화 시간이 좀 길 수 있으니 밥에 넣을 때는 최대한 얇게 저며서 넣어주세요. 정리해드릴게요. 밥 지을 때 녹차 물을 넣으면 항산화 효과가 높아지고 콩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비트는 세포를 보호하며 우엉은 발암물질을 배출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우리의 식탁이 약이 됩니다. 오늘부터 밥 짓는 방법 조금만 바꿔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만의 건강한 밥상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하루 건강히 함께 보며 소중한 팁으로 공유하겠습니다. 건강한 밥상, 건강한 하루. 하루 건강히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